네, 안녕하세요. 스검 이영우입니다. 자, 우리 한화이글스가 오늘 SSG한테 3대2로 경기를 지고 맙니다. 아, 정말 답답한 경기를 좀 본 것 같아요. 다들 고생이 많았어요. 어떻겠어요, 그죠? 우리 한화이글스가 지금 정말 힘들게 힘들게 지금 버티고 있는 듯한 그런 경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를 여러분들도 같이 이제 봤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예요. 오늘 문동주 선수가 정말 잘 던졌어요. 그죠? 7회까지 나오면서까지 정말 호투를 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그리고 김태연 선수가 오늘도 뜬금포라고 하죠. 홈런도 치고 분명히 잘 쫓아갔습니다. 2대2까지 잘 쫓아가다가 이제 조동우 선수가 나와서 최지훈 선수를 삼진을 잡고, 그리고 정준재한테 이제 안타를 맞으면서 이제 박상원 선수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 부분이 좀 솔직히 좀 살짝 아쉽다. 제가 뭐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죠. 한승엽 선수가 나왔으면 어땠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여튼 뭐 결과는 오르지만 저도 라이브 때 말씀드렸죠. 한승엽 선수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근데 감독님 선택은 박상원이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1점을 줬죠. 보니까 한승엽 선수가 아예 불펜 쪽에 가 있지도 않고 오늘은 더그아웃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감독님은 아예 한승엽 선수를 오늘은 쓸 생각이 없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한화이글스가 2대2에서 1점을 주면서 3대2로 경기가 넘어가는 그런 순간이었죠. 오늘 경기가 정말 제가 중요하다고 제가 거듭거듭 말씀드렸죠. 그죠? 경기 시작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오늘 경기를 만약에 경기를 패하면 다음 주가 정말 어려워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행히도 LG가 <laughs> 오늘 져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정말로 여러분, 그나마 다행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LG가 뭐 승패를 하든 그런 상관없어요. 우리 한화이글스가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LG가 지고 이기는 별 상관없습니다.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튼 우리 한화이글스가 후반기 때 조금만 더 힘을 내서 계속 1위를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오늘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발 이제 문동주 선수입니다. 자, 오늘 7이닝 7피안타 2실점 2자책이고요. 4사구 하나였습니다. 삼진 5개, 그리고 피홈런 2개, 그리고 투구 개수가 88개였습니다. 투구 개수 조절도 정말 잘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시즌 ERA가 3.39입니다. 정말 좋은 피칭을 보여준 문동주 선수였고요. 제가 그 내용을 잠깐 얘기해드리면, 오늘 문동주 선수가 최정 선수한테 홈런 이제 2개를 맞습니다. 처음 홈런 칠 때는 이제 직구 노림수였고, 두 번째 홈런 칠 때는 이제 변화구를 역시 노리는 그런 노림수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최정 선수가 노림수를 정말 잘하는 그런 선수입니다, 여러분. 그냥 막 치는 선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직구를 노렸고요. 자, 그 다음 홈런 칠 때는 분명히 슬라이더나 포크볼 같은 그런 변화를 노리고 들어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떨어지는 걸 보고 바로 홈런을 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역시 이 최정 선수가 베테랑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느끼는 그런 타격이었고요. 오늘 경기에서 실투라고 얘기할 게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볼 배합이 좋았어요, 최지현 선수가. 그리고 이 문동주 선수가 포심이 159까지 나오는 그런 포심을 보여줬기 때문에 직구도 완급 조절을 하더라고요. 148에서 159까지 나오는 그런 완급 조절을 했기 때문에 아마 SSG 타자들이 아, 직구가 안 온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웬걸요? 투스트라이크 이후에는 156, 157, 뭐 155, 159 이렇게 던지다 보니까 직구도 이제 타이밍을 맞춰야 돼요. 여러분들 직구 완급 조절하는 게 정말 어려워요. 변화구보다 더 어렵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도 라이브 때 놀랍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제는 우리 한화이글스의 세 번째 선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폰세, 와이스, 그 다음에 문동주로 갈 것 같아요. 류현진 선수는 4선발 갈 것 같고요. 그리고 문동주 선수가 이제 3선발로 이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늘 경기는 정말 좋은 피칭을 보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얘기할 선수가 이제 박상원 선수인데, 요번 주에 박상원 선수가 좋지 않습니다. 두산전에도 이제 홈런도 허용하고, 이게 보니까 7월달 방어율이 5점대예요. 아, 좋지 않습니다. 역시 이제 박상원 선수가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볼끝이 예전 같지 않다. 오늘도 제가 아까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승연 선수가 8회에 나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었는데, 한승연 선수는 아예 불펜 쪽에 투입도 안 되고요. 더그아웃에 있던 그런 분위기였고, 그래서 박상원 선수가 어쩔 수 없이 나왔는데, 오늘도 역시 볼넷 2개, 그죠? 볼넷 몸에 맞는 공 이렇게 허용을 하면서 1실점을 또 했습니다. 자기 볼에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볼넷도 나오고요. 그리고 몸에 맞는 공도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박상원 선수가 조금씩 자신감을 좀 잃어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박상원 선수가 좀 더 불펜 쪽에서 힘이 돼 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투수 쪽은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우리 이제 타자 쪽을 봐야 되는데 SSG 투수력이 만만치 않습니다. SSG가 오늘 화이트 그리고 노경은, 이로운, 조병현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 SSG는 필승조가 다 나왔습니다. 오늘 화이트 선발에 필승조까지 쭉 나오면서 1회부터 9회까지 이제 막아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역시 SSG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투수력이 상당히 좋아요. 우리만큼 강하다는 거를 보여줬습니다. 우리 타자들이 1회부터 9회까지 5안타밖에 치지 못했습니다. 그 정도로 SSG 투수력이 상당히 좋다는 거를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오늘 그래도 김태연 선수가 오늘 홈런을 치면서 1점을 더 냈고, 그 다음에 이제 5회 때입니다. 우리가 5회 때 분명히 찬스가 있었어요. 이제 5회 말이죠. 1-4 1-2루입니다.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심우준 선수가 뭐 타격을 못하고 잘하고 그게 떠나서 대타를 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합니다. 분명히 하주석 선수가 분명히 대기하고 있었고, 뭐 최인호 분명히 뭐 타격을 조금 더 잘하는 좌타자들이 분명히 있었어요. 화이트 선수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저는 그 5회 말 공격이 너무나 아쉬워요. 뭐 1사니까. 그래서 심우준 선수를 한번 빼고 대타로 썼으면 어땠을까. 뭐 결과론이지만 어차피 뭐 누가 나가서 뭐 무조건 안타를 친다는 그런 말이 아니고 대타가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제가 또 가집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또 6회에 또 찬스가 있었어요. 그죠? 6회에 리베라토가 이제 선두타자 안타가 나오고, 그리고 문현빈 선수는 이제 아웃이 되고요. 그리고 노시환 선수가 선상 2루타를 치면서 리베라토 선수가 이제 홈에 들어와서 2대2 동점을 만듭니다. 여기서 이제 채은성 선수는 고의사구로 이제 나가고요. 그리고 이원석 선수가 이제 대수비 나왔죠. 그래서 이원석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는데 1루 땅볼 쳐서 아웃이 되고요. 그리고 김태연 선수가 이제 볼넷 나가면서 2사 만루가 됩니다. 여기서 정말 또 한 번의 이제 대타를 쓸 수 있는 그런 찬스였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뭐 최재현 선수가 분명히 3할을 기록하고 있지만 요즘 최재현 선수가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여서 여기서도 한 번 더 대타 찬스가 있지 않았나. 여기서도 썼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뭐 결과론입니다. 항상 제가 말하는 거는. 아무튼 이 두 번의 찬스가 너무나 아쉬웠다는 거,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너무 아쉬웠어요. 지금 생각해봐도 너무 아쉽다. 5회, 6회는. 자, 그리고 이제 8회 때입니다. 8회에 노시환 선수가 볼넷으로 나가요. 예, 볼넷 나가서 이제 찬스를 또 잡죠. 근데 채은 선수가 이제 좌익수 플라이 아웃이 돼요. 그래서 이제 뭔가 이제 작전이 좀 나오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노시환 선수가 견제사를 당합니다. 이 부분은 정말 짚고 넘어가야 돼요. 우리 한화이글스는 한 명의 팀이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원팀이 돼야 됩니다. 누가 정말 잘해서 갑자기 뛰어나서 잘하는 게 아니고 모든 선수들이 힘을 모아서 한 경기를 이기는 겁니다. 본인이 뭔가를 해서 이기려고 하면 안 돼요. 분명히 노시환 선수는 이 점을 꼭 명심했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우리 타자들이 찬스를 두 번이나 놓치면서 오늘 경기를 이제 SSG한테 넘겨주는데 이 부분이 너무 아쉽다. 아무튼 오늘 한화이글스가 지면서 1승 2패를 하죠. 제가 오늘 경기가 왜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냐면 일단 연패고요. 그리고 화요일날 황준서가 나갑니다. 분명히 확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걱정돼서 그런 거고요. 뭐 그 다음에 뭐 폰세 나오고 뭐 와이스 나오고 나오겠죠. 그런데 연패를 하기 시작하면 폰세가 나와도 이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죠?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경기가 정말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아무튼 다음 주 이제 삼성 경기부터 시작해서 이제 쭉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걱정이 되는 거죠. 이제 연패 분위기, 이 분위기를 타기 시작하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한화이글스 선수들이 좀 더운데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계속 좋은 경기를 꼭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팬 여러분들도 열심히 응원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